찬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지난해 말에 연동성당 한번 찾았죠. 저 그때 보신 분 있으십니까? 사제밴드 공연 때 오셨던 분들. 그래도 한 200분 정도 오셨는데, 예, 내리십시오. 진짜 그때만 해도 연동성당에 이렇게 보좌로 올 줄 몰랐는데 만약 알았다면 한 곡 더 하실 건데 <laughs> 더 열심히. 아무튼 정말 주님의 은총으로 또 이렇게 공동체와 만나게 돼서 너무도 기쁩니다. 아시는 분도 있고 그러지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면 화북성당에서 1월 28일 날 일자로 부임한 이승협 다니엘 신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제가 워낙 유명한 야구 선수가 제 이름과 비슷해서 제 이름을 그냥 흘러들으면은 아, 아이고 유명한 사람이구나 한 다음에 이승협 신부님으로 기억하고 그냥 가버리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승협입니다. 이거 헷갈리면 그냥 다니엘 신부님이라고 <laughs> 부르시면 돼요. 보좌 신부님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 그래서 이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그래서 어제 토요일 저녁 미사부터 해서 오늘 4대의 미사 주임 신부님과 함께 인사하면서 모두 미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론 시간에 오늘은 시리즈 강론입니다. 저만 들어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임 신부님도 나오셔야 되니까 이제 갑자기 눈 감아서 묵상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끝나면. 어제부터 인사드리고 있는데 제가 처음이라는 글자에 굉장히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떤 단어와 단어가 합쳐져서 굉장히 새로운 느낌을 주는 게 있는데 그게 처음, 첫 이런 것과 어떤 단어가 합쳐지면 굉장히 신비스럽고 설레고 뭔가 특별한 느낌들을 줍니다. 우리 복사단을 예로 들었지만 늘 쓰는 복사단들이지만 누군가는 저희가 금요일날 연동에서 첫미사를 할 때 제 오른쪽에 있던 4학년 친구가 영성체를 이제 막 하고 첫 복사를 서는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에게는 얼마나 소중한 날이었고 얼마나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었겠습니까? 복사와 처음이라는 단어가 합쳐서 첫 복사라고 하니까 굉장히 거룩해지는 거죠. 마찬가지 우리가 매일 매주 하는 영성체, 점점 감흥이 떨어지고 이게 예수님의 몸인지 성체인지 그냥 의무적으로 행하는 그런 거지만 처음 우리가 세례받고 맨 처음 했던 아이들이 하는 첫 영성체, 처음과 영성체 합쳐지면 첫 영성체라는 단어가 되면서 또 굉장히 거룩하고 신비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제 토요일 청소년 청년미사 때 이처럼 또 어떤 느낌들, 설레이는 느낌이 어떤 단어가 있을까 하니까 우리 청소년 청년들이 굉장히 감성적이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어제. 무슨 단어가 나왔을까요? 우리 어른분들은 지금 뭔가 연애 세포가 굉장히 죽어 있으시기 때문에 잘 모를 겁니다. 애들은, 청년들, 청소년들은 바로 말했습니다. 첫사랑. 그리고 첫 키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다 듣고, 제가 왜 이렇게 처음이란 단어에 좀 집중을 해서 말씀드리냐면, 제가 연동의 뭐죠? 첫 보좌 신부입니다. 그쵸? 처음으로 보좌 신부로 부임받아서 그래도 별로 안 됐지만 이제야 5년 차고 아직도 젊은 신부이지만 그래도 두 본당 돌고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연동이라는 공동체에 처음으로 보좌 신부로 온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영광스럽고 떨리고, 그래서 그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첫 보좌 신부 받으니까 어떠십니까, 기분이? 살아봐야 압니다. <laughs> 그래서 그 처음이라는 단어에서 일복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뭔가 좀 아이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과 만나면서 할 일들이 굉장히 많고 좀 이 공동체를 하는데 많은 열정을 쏟아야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이제 3일 정도 됐지만 그래도 빠르게 파악하고자 노력하고 있고, 어린이들, 청소년들 이름 외우려고 지금 노력하는데 아직은 물리적인 시간의 문제 때문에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애들도 많고 청년들도 많고, 그래서 아주 기쁘게 제가 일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시고, 주임신부님도 이제 이어서 아주 강조하시겠지만 즐거운 신앙생활, 밝고 활기찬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주임신부님 혼자 노력한다고, 저 혼자 노력한다고, 수녀님들 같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그런 공동체는 꿈의 공동체로 그냥 꿈속에서만 꿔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함께 해주실 겁니까? 네. 함께 하실 거예요? 네. 주임신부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참 예수님. 원래 그 강론할 때 박수 많이 치세요? 안 치세요? 오늘만 하시는 겁니까? 안 됩니다. 앞으로 좋은 얘기 들으면 박수 많이 쳐주십시오. 네. 아니 아까 그 사무실에 있다가 누구 또 전화 오시는 것 같던데 혹시 타 성당에서 오신 분 계세요? 타 성당에서 미사 나오신 분? 어이구야, 계세요. 잠시 좀 자리에 일어서시겠습니까? 잠깐 일어서세요. 예. 이거 또 계시네요. 갑자기 먼 길이에요. 그래, 우리 이분 환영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잘 다니시고 아름다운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하필이면 또 나 주임신부와 보좌신부가 다 바뀔 때 또 오셔갖고 그래도 뭐 또 이것도 하나의 또 추억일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양요왕 사도요한 신부입니다. 저도 양씨입니다. 왜 말씀드린가 하면은 양씨라고 했는데 미사일문 한 거 보면은 왕요왕 신부예요.
그다음에 양요양 신부님, 양용왕 신부님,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 제주도 오리지널 양씨입니다. 양광 사도 요한 신부니까 성고문 시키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93년도에 서품 받았습니다. 그래서 24년 차인데 지금 이제 봉화실장으로 계시는 고병수 신부님하고 이제 서품 같이 받았습니다. 동기인데 그러다가 93년, 94년도, 95년도 초까지 신제주 성당 첫 보좌를 썼습니다. 그때 주임 신부님이 허순조 바오로 신부님이셨고, 지금 보니까 또 아는 얼굴들이 또 중간중간에 많이 또 계시는데 반갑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 분들 외에는 저를 잘 모르시죠? 저 아세요? 그 몇 사람만 알죠. 그때 신제주 성당 신자 몇 분. 왜 모르는가 하면은 95년도 4월 8일 날 제주교구로 또 쫓겨납니다. 제가. 그래서 보좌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너 나가 하니까 어디로 쫓겨나는가 하면은 군종신부로 갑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사병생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육군에서 헌병, 그 옛날에 쌍팔년도에 이제 헌병생활까지 다 했는데 또 군대 가라고 하니까 뭐 할 수 있습니까? 가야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는 장교로 갔습니다. 공군 군종신부로 가서 얼마나 살았느냐? 14년 6개월을 살았습니다. 왜? 제주도에서 안 받아준 거고요. 그래서 길게 이제 살았는데, 그런데 왜 또 14년 6개월 만에 나왔느냐? 사병생활까지 합치면 17년 살았습니다. 군대에서만. 조금만 더 3년만 더 있었으면 저 연금 받을 뻔했는데, 나라에서 연금 안 주겠다고 너 이제 너 나가라고 하니까 중령 진급 못하고 소령에서 잘려서 2008년도 10월 달에 제주도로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2009년도에 한림성당, 저는 제주도에서 첫 본당이 한림성당입니다. 그래서 또 3년 동안 잘 지내고 있는데 또 나가 하길래 어디로요? 김기량 성당. 거기 어딘데요? 저 몰랐습니다. 김기량 성당이 어딘지. 그래서 일단 가라고 하는 게 가긴 가는데 성당이 있나 사제관이 있나 또 하여튼 그런 곳에서 지금 이제 4년 동안 살다가 성당다운 성당, 이제 연동성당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 소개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겠죠? 질문할 거 없죠? 그러면은 이걸로 이제 끝하면 또 안 될 것 같고, 아직 시간이 좀 이제 저는 강론 절대로 10분 안 넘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10분 안 됐기 때문에 좀만 더 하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첫 만남을 강조하는데 연동성당 신자분들과 또 저와 또 우리 다니엘 신부님과 첫 만남이고 또 이렇게 생활을 해 나가야 되는데 한 가지만 저는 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신앙생활을 즐겁게 하자. 즐겁게. 집에서, 사회에서, 이웃들과 만남 속에서 참 즐거운 일들이 많죠. 그런데 왜 성당만 오면은 즐겁지 않을까? 이거 뭔가 잘못됐죠. 오히려 성당에서가 더 즐거워야 되죠. 왜? 하느님을 만나니까, 하느님을 만나러 오니까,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내가 조금이라도 동참하니까 더 즐겁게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그러지를 못합니다. 안타깝죠. 우리는 정말 즐겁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표정은 전혀 아니죠. 죄송합니다. 하나만 실험해 볼게요. 옆에 계신 분들 얼굴 한번 보세요. 빨리 한번 봐보세요. 다 보셨습니까? 좌우로. 혹시 내가 쳐다보고 있는데 나한테 욕하는 사람 있습니까? 인상 쓰는 사람 있어요? 없죠. 근데 왜 저를 바라볼 때는 그 인상 쓰십니까? 옆에 신자들이 이렇게 바라볼 때 웃어주는 그 모습 보여줘야죠. 누구한테? 하느님께. 또 우리는 표정이 없습니다. 표정이. 무표정. 특히 제주도 사람들. 저도 제주 사람이니까 말씀드립니다. 오리지널로 무표정입니다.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하느님을 만나러 왔다면은 우리는 정말로 이 안에서 은총을 충만히 받고 정말로 즐겁게 해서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요 성당 안에만 딱 차 뺄 때부터 욕하기 시작하죠. 누가 있다 이런 주차에서부터 시작해갖고 빨리 못 나가니까 아이고 하면서. 아니죠. 하나님을 만났다면은 더 이어져야 되겠죠. 이어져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이어져야 되느냐. 요렇게 하면은 아마도 이어질 것 같아요. 때문에라는 단어가 있고 덕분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할까요?
때문에.
덕분에요? 때문이죠. 때문. 너 때문에, 차 때문에, 눈 때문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날씨가 안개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때문입니다. 이 때문이라는 단어는 어떨 때 많이 쓰일까요?
부정적인 거.
한 가지 이거 제가 미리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저 반응이 없잖아요. 대답 빨리 안 하면은 강론이 길어집니다.
대답이 빨리 나와야만 강론이 10분 내로 줄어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강론 한 40분 갑니다. 아시죠? 빨리 대답하셔야 됩니다. 때문에는 어떨 때 많이 사용됩니까?
부정적인 때.
야, 성가대 진짜 리액션 좋네요. 안 좋을 때, 부정적일 때, 이때 우리는 때문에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너 때문에. 또한 탓을 할 때, 내 탓이 아니라 너 큰 탓이다 할 때, 그때 우리는 때문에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나는 전혀 전혀 상관없고 오로지 너 때문에 다 핑계를 대는 거죠. 작년 한 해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때문에라는 단어, 덕분에라는 단어 얼마나 많이 사용했을까요? 덕분에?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덕분이라는 단어는 또 어떻습니까? 너 덕분에 이렇게 합니까? 그런 사람 있어요? 나이가 어리든 뭐든 간에 당신 덕분이라고 그러죠. 자연 덕분에 이렇게 하든지 너 덕분에는 없습니다. 상대방을 올려줍니다. 그러면서 나는 더욱더 겸손한 사람이 되죠. 때문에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면 내 인상은 어떻게 되느냐? 험악해지죠. 무표정이고 감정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덕분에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내 얼굴은 웃게 됩니다. 밝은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역시 교육 잘 되고 있습니다. 덕분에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해야 되겠죠. 상대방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문제, 내가. 상대방 기분 좋든 말든 일단은 나는 덕분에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면 내가 기분 좋습니다. 내가 기분 좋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밝게 사는 모습, 그걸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성당 오지 말라 해도 그 모습 보면서 야, 너 왜? 나 성당 다니니까. 자연스럽게 하나의 선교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덕분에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성당 안에서 은총을 받고 하나님 만났으니까 특히 밖에 나가서도 계속해서 덕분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생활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욱더 기뻐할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또 가정에 돌아가면 또 어때요? 가정 돌아가서 웃습니까? 밥 줘, TV 자자. 그거밖에 없죠. 대화를 하면 또 힘들고, 왜? 웃지도 않으니까.
이제는 우리 연동 공동체가 덕분에라는 단어를 꼭 상기시키면서 이것을 실천에 옮기고자 노력한다면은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신자분들하고 첫 만남에 있어서 요 이야기를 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모든 공동체가 정말로 덕분에, 서로가 덕분에 라는 대화를 더욱 많이 할 수 있다면은 우리의 모습은 더욱더 밝아질 수가 있고, 또 내가 밝아짐으로 인해서 나로 인해 다른 사람들도 더욱더 기쁘게 또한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또 우리 다니엘 신부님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저희들만 해서 이렇게 노력해서는 절대로 안 되거든요. 바로 여러분들, 내가 먼저 실천을 옮긴다, 이런 마음을 갖고서 지낸다면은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공동체가 되지 않을 건가. 저는 군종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성당 다닐 때마다 꼭 타이틀을 걸어놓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웃음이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 지금 또 김기람도 그렇고 현수막 지금도 붙여져 있는데 웃음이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되겠죠. 바로 하느님 안에서 개인의 이익 다 떠나갖고 오로지 신앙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우리가 웃음이 함께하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 수 있도록 내가 먼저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그래, 나부터 조금씩이라도 이제 웃음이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보자 라는 굳은 결심을 하면서 함께 이 미사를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묵상 중에 배당이.